사이비 종교 규제법을 만들어 사이비 종교 피해자들을 피해주세요. 저는 사이비 종교 JMS 정명석 집단의 두 딸을 빼앗기고 20여 년을 고통 속에 살고 있는 사이비 종교 JMS 피해자입니다. 저희 부부는 두 딸을 양육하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저희 큰딸이 대학에 다닐 때 사이비 종교 JMS 집단에 미혹되었습니다. 큰딸이 미혹된 뒤 당시 중학교 3학년이던 둘째 딸을 JMS 집단에 데리고 갔습니다. 그래서 두 딸이 다 사이비 종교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저희 두 딸은 사이비 종교 JMS 집단에 가서 사이비 종교의 비윤리적, 비도덕적인 사이비 교리를 배우고 인생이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딸들의 나이가 40대가 되어도 결혼할 생각도 하지 않고 교주 정명석에 그 인생을 바쳐서 지금까지 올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를 원수처럼 여기는 페루나가 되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JMS 정명석 집단의 교회 앞에서 내 딸을 돌려달라고 시위를 오랫동안 하였습니다. 그 당시 저희 부부가 JMS 신도들로부터 폭행을 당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경찰이 현장에서 폭행하는 신도들을 체포해 갔는데 저희 두 딸이 경찰서에 찾아가서 폭행한 자들을 두둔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부모가 폭행을 당했는데 딸들이 부모를 비판하였습니다. 또 한 번은 JMS 집단에서 저희 부부를 고소하여 소송을 당하였는데 재판에 고소인 대표로 저희 두 딸이 나왔습니다. 결국 딸이 부모를 고소한 것입니다. 저희 부부는 교주 정명석이 구속되기를 간절히 바랐고 기도했습니다. 정명석의 재상이 드러나고 구속되면 정명석에 속아서 미혹된 저희 딸이 돌아올 줄 알았습니다. 그러던 중 드디어 2007년 정명석은 체포되어 2009년 여신도 성폭행 강간치상 혐의로 10년형을 받고 교도소 수감되었습니다. 저는 정명석이 강간죄로 10년형을 받고 감옥에 갔으니 저희 두 딸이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저희 두 딸은 더 완고해져서 돌아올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정명석이 구속된 뒤 JMS 집단에서는 더 열광적으로 모여서 사이비 거짓 교리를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으로 구속하셨지만 이 시대의 메시아인 정명석은 억울한 감옥살이로 십자가를 지고 있다고 배운 것입니다. 교주가 비윤리적인 사이비 교리를 가르치고 신도들을 강간한 강간범인 것이 드러나 감옥에 들어갔다면 당연히 국가의 법으로 이 사이비 종교를 포교 금지하고 사이비 교리를 더 이상 가르치지 못하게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종교 자유법만 강하게 적용하고 사이비 종교 규제법이 없기 때문에 사이비 교리인 것이 드러나도 규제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저희 부부는 매일같이 피켓을 들고 정명석이 수감된 감옥 앞에서 그리고 정명석이 JMS 집단 앞에서 시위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정명석이 10년 복역 후 2018년 출소하고 전자 발찌를 착용했지만 다시 이 사이비 교리를 가르쳐 신도들을 성폭행하고 4년 만에 다시 구속된 것입니다. 정명석이 두 번째 구속되었지만 신도들은 흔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 둘 딸도 조금도 흔들리지 않고 정명석이 억울한 재판을 받았다고 시위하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사이비 종교는 교주를 구속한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사이비 종교가 가르치는 사이비 교리를 가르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사이비 종교가 가르치는 비윤리적, 비도덕적인 교리가 있다면 이 단체는 해체하고 포교 금지 등의 조치를 할 수 있는 사이비 종교 규제법이 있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저와 같이 자녀나 아내를 빼앗기고 고통 속에 눈물 흘리고 있는 피해 가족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이비 종교 문제로 가출한 사람이 2만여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입법을 담당하고 있는 국회의원님들과 이재명 대통령님께 호소합니다. 이미 사이비 종교 규제법을 만들어 시행하고 있는 프랑스처럼 우리나라도 사이비 종교 규제법을 제정해 주셔서 저희 사이비 종교 피해자들을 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안타까운.